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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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후반전 첫 번째 코너는 한 주간의 이슈를 다루는 이건 뭐야 시간입니다.
네.
네.
지난주에 정말 다양한 이슈가 있었지만은 저희가 지난주 방송을 쉬는 바람에 A매치 결과를 다루지를 못했어요.
네.
네.
이 벤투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우리나라 대표팀의 첫 번째 모습은 어땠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리뷰를 갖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네.
물론 벤투 감독 밑에서 A매치 두 경기를 치렀는데 두 경기에서 패배하지 않았습니다. 일 승 일 무를 기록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은 결과를 얻었다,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을 텐데요. 먼저 펼쳐진 경과, 어, 경기부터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코스타리카전에서는 승리를 거뒀습니다.
네.
그렇죠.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죠. 그러니까 벤투 감독의 철학은 딱 정해져 있어요. 우리가 지배를 하겠다. 그 우리가 그 전에도 벤투 감독이 잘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나눴을 때 과연 점유율과 이 현대 축구의 그 어떤 흐름에서 그 어떤 괴리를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 이 벤투 감독이 지배하는 축구, 그 벤투 감독이 추구하는 지배하는 축구의 흐름이 짱 보였다.
음.
코스타리카전에서. 그런 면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공격을 되게 주도하고 싶어해요. 상대 진영에서 되게 머무르고 싶어하고, 그러니까 공격 전환이 엄청 빨라요.
네.
그러니까 그래서 기성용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좌우로 계속 흔들어주고 그 좌우로 공을 배급할 수 있으니까 뒤에서 앞으로 배급을 할 수 있으니까 기성용 선수를 굉장히 필요로 하는 것 같고, 그러면서 코스타리카전에서는 그야말로 벤투가 원하는 축구가 나왔다라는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확실히 기성용의 은퇴를 왜 말렸는지 좀 알 수 있는 그런 한 판이었던 것 같고, 저는 역시 뭐 고양 시민은 뭘 해도 잘한다.
네.
네. 고양 시민
<laughs>
<laughs>
벤투 감독은 뭘 해도 잘한다 라는 걸 본 이제 한 판이었죠.
예.
일단 이 A매치 평가전을 치르기 전에 벤투 감독은 김학범 감독에게 밥 한번 사야 됩니다. 네, 왜냐면은 지금 올림픽, 어, 아시안게임이죠.
아, <laughs> 네.
아시안게임 금메달 따면서 붐이 일어났고
네.
맞아요.
그 결과 또 이 A매치도 어, 티켓이 다 팔리지 않았습니까?
예. 이 연속으로 계속 다 팔렸죠.
네.
매진이 됐죠. 예.
근데 김학범 감독한테는 저기 밥 말고 담배 한 보루 사다 줘야 됩니다.
음.
담배.
<laughs> 네, 여하튼 어, 밥 한번 사는 걸로, 아니면
예.
네, 네.
담배 한 보루 사주는 걸로. 월드컵 이후에 또 손흥민의 주가가 엄청 올라갔잖아요.
예. 월드컵 물이 좀 빠졌다 싶을 정도로 <laughs> 아시안 게임의 그 물이 정말 잘 들어왔다.
오. 아.
그러니까 아니 저도 그거를 아산에서 느낀 게 주세종보다 황인범이에요.
예. 예. 맞아요.
예.
예.
오.
주세종보다 황인범이고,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정말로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축구를 계속 봐왔던 사람들은 이제 월드컵에서 독일을 꺾었어.
저
이게 되게 큰 이슈잖아요.
네네네.
근데 라이트 팬들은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고 우승을 한 게 정말 큰 거예요.
음.
아, 저 진짜 살다가 황인범 섹시해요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봤어요.
예. <laughs> 황인범은
<laughs>
그래서 그래서 아니 뭐 그냥 관중들 좀 인터뷰 좀 하다가 여고생 한 분이 황인범 너무 섹시해요 막 이러는 거예요.
귀여운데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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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예? 이랬죠. <laughs> 어, 왜요? 섹시한데! 아, 그렇군요. 예, 알겠습니다. 그러고 나왔죠.
<laughs> 황인범은 귀여운 편인데. 그러니까 이런 유입들이나 이 현장 분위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예.
아직 입덕을 좀 안 하신 분들이라면 아직 조유민 블루오션입니다.
예. 맞아요.
<laughs> 근데
<laughs>
일, 일단 탈이 돼.
조유민이 조유민이 비주얼이랑 이 마인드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아직 이렇게 막 그 취향 타는 분들이 아직 많진
<laughs> 어. 진짜 재밌어. 그리고 말도 잘해. 그러니까 그런.
에,
예.
않아요.
옛날에 나는 강남역에서
예.
예.
지하철, 아니, 지하철이 아니라 횡단보도 큰 거 있잖아요. 거기 지나가는데 다른 선수, 다른 사람들 위로 얼굴 하나가 더 올라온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.
예.
김태우.
아니, 정성용.
<laughs> 아.
근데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. 이번 아시안 게임에서 우승한 멤버들도 이제 인기를 계속 쌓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.
음.
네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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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